여기 또, 야, 이 동네를 아예 먹었네요. 먹었어. 예, 여기 또 있습니다. 저희 학원. 아, 지금 세 번째 학원을 보고 있는 거죠. 예. 여기가 처음에 진 데 같은데, 찬성 한국어학원. 아, 여기가 첫 번째네. 응? 내가 8년 만에 왔는데, 여기가 첫 번째인 것 같아. 아, 안녕하세요. 어, 동생?
네.
아, <laughs> 기억해?
네.
아이고, 야, 여기 있었구나. 맞아요. 여기가 있었던 것 같아. 여기 옷장 같은 게, 어, 맞아, 맞아. 어, 이거 바뀌었네. 여기, 에? 아, 맞다, 맞다. 요 인형 기억나죠? 그지? 이거 맞아, 맞아. <laughs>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었던 것 같은데.
K컬처의 서막은 10년 전부터 불어오고 있었다.
맞습니다. 어, 멋있습니다. 찬성 한국. 아, 여기 이제 교재인가 보네. 이런 식으로. 맞아요. 아, 맞아요. 맞아요. 처음에 왔을 때 우리 라이센스. 이렇게. 이야, 맞아요. 아, 여기는 이제 수업을 안 하나 보다. 맞아요. 여기 옛날에. <laughs> 이거 기억나네, 이거. <laughs> 여기, 내가 여기서 잤던 것 같은데? 예. 맞아. 맞아, 맞아. 여기 이렇게 기숙사로 이렇게 있었어. 야, 저 공부하는 거 봐봐. 응? 공부해. 응. 맞아, 맞아. 이게 첫 번째 학원이었어. 여기서 우리가 기운을 받아가지고, 야, 이 친구들 여기서 공부하는 거 봐봐요. 대단합니다. 제가 이 방에서 머물었던 것 같은데? <laughs> 여기서 하루 잤던 것 같고. 잉글라바. 맞아요, 맞아요. 여기. 인네오스. 한 8년을 이렇게 돌아서 와보니까 참 느낌이 새롭습니다. 예. <laughs> 참. 이 나무죠, 이 나무. 미얀마 나무.